자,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 가지고 온 영상은요, 여러분들께서 제 이제 라이브 계정 상담 오셔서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게, 조이님 이 캐릭터 스탯 어떻게 맞춰요? 소위 말해서 제가 이제 건강검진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뭐 공격력, 치확, 치피, 이상 mastery, 이상 장악력 이런 거 어떻게 세팅을 하느냐, 뭐 디스크는 어떻게 세팅을 하느냐, 엔진은 어떻게 세팅을 하느냐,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물어보세요. 그래서 오늘 영상 이잘키 컨텐츠로 이 정도면 잘 키웠다, 예, 이제 웹상에서 많이 쓰는 얘기죠. 그 내용으로 좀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일단 캐릭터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바로 메모장 켜가지고 정리된 내용 쭉 브리핑을 해드릴 거예요. 근데 제가 메모장에 있는 내용을 전체적으로 매번 다 브리핑하는 게 아니라 초반에 좀 처음 읽는 내용은 쭉 말씀을 드리다가 중복되는 내용들은 그냥 읽어보시라고 넘어갈 거니까 여러분들 캐릭터 세팅하고 자가검진, 자가 건강검진을 할 때 그 화면을 일시 정지해 놓고 여러분들께서 이 메모장 내용을 보시면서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순서 같은 경우에는 S급 픽업 딜러를 말씀드릴 건데 강공 먼저 말씀 쭉 드릴 거고요. 이 영상은 2.3 버전 기준이기 때문에 2.3 버전 이후에 또 신캐들이 나오고 나면 나중에 한번 리뉴얼하는 방식으로 제가 보완하도록 할게요. 자, 그럼 강공부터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강공 캐릭터는 이제 휴고고요. 휴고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서 세팅하실 때 공격력, 치확, 치피 위주로 세팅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디스크는 호르몬과 딱따구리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되는데 이 내용에 대해서 한번 쭉 말씀을 드릴게요. 자, 공격력은 최소 2800에서 3200 정도 권유를 합니다. 자, 그 대신 이 공격력은 5번의 공포를 쓰느냐 마느냐에 따라 차이가 나요. 이거는 나중에 나올 캐릭터들도 동일합니다. 치확 같은 경우에는 88%, 왜냐면 본인이 12%를 챙겨가는 게 있어요. 전용 엔진 기준입니다. 전용 엔진이 아닐 경우에는 치확 체크 필요하고요. 만약에 뭐 파티에 니콜 같은 친구 이런 친구를 쓴다, 그럼 니콜이 주는 치확 같은 거 체크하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보통 라이터, 리카온 이런 친구랑 쓰거나 나중에 다이아린이 나오면 다이아린 같은 친구랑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치확은 항상 유동적이다. 내가 어떤 무기, 어떤 파티원과 쓰는지 요걸 꼭 체크하세요. 치피 같은 경우에는 최소 120에서 140 정도 권유를 드리는데 160을 목표로 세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관통률 같은 경우에는 전용 엔진을 쓰는 휴고다. 그럼 전용 엔진의 방어력, 무시 능력이 있기 때문에 비추천을 드리고요. 만약에 전용 엔진이 아니다 했을 경우에는 관통률 써도 크게 상관없습니다. 자, 추천 디스크 기본적으로는 호르몬 4셋을 씁니다. 근데 풀돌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on-field 결산 딜러가 되기 때문에 딱따구리 4세트 추천드립니다. 풀돌일 때만 변경이 돼요. 그 외에는 딱따나 검노 2셋 쓰시면 되고, 뭐 극진화 고요 이런 것들 조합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엔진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본인 전용 엔진이 좋습니다. 그런데 대체 엔진으로 어떤 걸 쓰느냐라고 하면은 대부분의 경우 강공 캐릭터들은 그냥 이블린 엔진, 야상공 갖다 쓰면 돼요. 이 이후에 나오는 대부분의 강공 캐릭터들 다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이블린 엔진이 그만큼 좋아요. 자, 근데 이제 엔진 2순위에 보면은 엘렌 엔진이 적혀 있습니다. 엘렌 엔진도 쓸 수는 있다. 치명타율 챙겨가면서 조건만 맞춰주면은 어느 정도 얼음 피징이라든가 이런 걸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엘렌 엔진까지도 고려해 볼 수 있고, 그 외에 치약이 확보되면 유황석이라든가 화신풍이라든가 별빛 엔진 뭐 이런 것도 이제 쓸 수가 있고, 치약이 부족하면은 악센트, 캐논 로터, 리도펀드 무기죠. 이런 것도 쓸 수가 있고, 또 내가 다른 강공 애들의 엔진이 있어 라고 하신다면은 치확만 제대로 확보될 수 있다면은 그런 엔진도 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휴고 같은 경우에는 이 결산 딜러잖아요. 한 방에 높은 데미지를 정확히 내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치확 value가 되게 높은 딜러예요. 그래서 휴고 같은 경우에는 다른 딜러들도 치확이 중요하지만 얘는 더더욱 더 이 치확 컷을 집중적으로 좀 맞춰주셔야 됩니다. 자, 다음은 이블린인데요. 이블린은 공격력, 치확, 치피 위주로 맞추는 캐릭터고요. 전용 엔진이 가장 좋고 최근에는 고요 디스크를 쓰는 이블린도 많이 고려가 되고 있습니다. 호르몬도 쓸 수가 있고 기본적으로는 딱따구리 많이 쓰고 있는 캐릭터예요. 자, 추천 스탯은요, 기본적으로 공격력 2800에서 3200 정도를 권유드리는데 아무래도 유황석이라든가 이런 공격력을 갖고 있는 엔진을 쓰게 되면은 막 3400, 3500, 3600까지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쓰는 엔진에 따라 좀 달라질 수 있다. 근데 전용 엔진 기준으로 했을 경우에는 요 정도 스탯이 나옵니다. 뭐 동일하게 적혀 있는 거는 제가 스킵할 거니까 여러분들 화면 멈춰놓고 읽어보시면 돼요. 자, 치확은 75%를 가져가야 만치확이 됩니다. 전용 엔진 기준으로 이렇게 세팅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치피는 140에서 160 정도를 권유드리는데 내가 이블린에 욕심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170에서 180까지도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관통률 같은 경우에는 5번 주 옵션에 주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치확 확보가 가능하다면은 막 보거 2세트까지 써가지고 32%까지 관통률을 올릴 수 있습니다. 이블린 같은 경우에 보통 라이터, 아스트라, 그 중에서도 특히 아스트라랑 쓰기 때문에 아스트라가 높은 공격력을 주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블린 1돌파에 적의 방어력 무시라는 능력이 12%가 있다고 하더라도 관통률 효율이 상당히 좋은 축에 속합니다. 그래서 이블린은 관통률을 적극적으로 챙겨도 되는 그런 캐릭이에요. 다만 이제 여러분들께서 파티 조합을 할 때 나는 라이터 없어. 그래서 이블린, 니콜, 아스트라를 쓰거나 이블린, 트리거, 아스트라 쓰거나 이런 식으로 적에게 방어력 감소를 넣는 서포터랑 쓴다 했을 경우에는 5번의 관통률을 주지 마시고 공격력이나 불피증, 특히 라이터가 없을 경우에는 불피증을 주는 게 꽤나 좋은 효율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 세팅은 꼭 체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블린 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가장 범용적으로 많이 소개가 되어 있는 게 딱따구리 4세트죠. 딱따 4세트에 검노 2 쓰시면 되고요. 뭐 2세트에는 고요 호르몬 불지옥 보거 이런 거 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 제가 리뉴얼 가이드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라이터가 있다면 그리고 아스트라까지 편성을 같이 해준다고 하면은 고요 디스크를 쓰는 고요 이블린도 상당히 좋은 저점 보완과 value를 보여주기 때문에 쓸 수가 있고요. 정말 내가 이블린의 고점을 뚫어버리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호르몬 4세트를 응용해서 여러분들이 딜 사이클을 깎아볼 수도 있습니다. 자, 엔진 같은 경우 당연히 전용 엔진 쓰는 게 가장 좋고요. 이블린은 본인의 엔진이 강공 엔진 중에서 가장 좋은 엔진이잖아요. 대체 엔진으로. 그렇기 때문에 대체 엔진이 특별히 없어요. 대신 휴고 엔진을 쓸 수 있습니다. 휴고 엔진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주옵션 24%의 치확과 치명타 피해 45%를 그냥 주기 때문에 이블린 엔진이랑 비교했을 때 치피 5% 차이가 나요. 기본 스탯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밑에 있는 옵션을 쓰지 못하지만 내가 만약에 이블린 엔진이 없다 라고 했을 경우에는 휴고 엔진까지도 잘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적혀있는 거는 휴고 때랑 동일하기 때문에 화면 정지하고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주연입니다. 주연도 공치확 치피를 잘 챙겨주시면 되고요. 주연 같은 경우에는 치확을 좀 낮게 맞춰도 되는 그런 딜러죠.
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카오스 메탈을 추천을 많이 드렸습니다. 근데 지금까지도 파티 조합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파티에 뭐 니콜을 쓴다라던가 아니면 뭐 니콜 아스트라 쓴다라던가 아니면 최근에는 유즈아까지도 써요. 그렇게 침식을 잘 터트려 줄 수 있다면 카오스 메탈 4세트의 value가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카오스 메탈을 써도 되고요. 나는 그냥 on-field로 쓰고 굳이 침식에 내가 발목 잡히지 않을래 라고 하시면은 딱따구리 4세트, 뭐 호르몬 4세트 이런 것도 잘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추천 스탯 말씀드리면요. 공격력은 2800에서 3200 더 올라갈 수 있어요. 치확 같은 경우에는 30에서 40%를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보통 니콜하고 많이 쓰거든요. 니콜이 치확 15% 주는 거를 상정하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전용 엔진도 들어가는 스탯이고요. 근데 내가 전용 엔진도 안 써, 니콜도 안 써 이랬을 경우에는 치확을 조금 더 올려야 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내가 이블린 전용 엔진 쓴다 그러면 이블린 전용 엔진은 치확 24%를 챙길 수 있으니까 이런 변화되는 스탯은 여러분들이 꼭 체크를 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니콜이 게임볼 리드펀드 엔진이죠. 요거를 써가지고 에테르 약점인 적을 상대로 썼을 때는 또 게임볼에서도 치확을 추가를 줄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까지 체크가 필요하다. 치피 같은 경우에는 200에서 220까지 노려볼 수가 있고요. 240 목표로 세팅 가능합니다. 그리고 관통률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주연이 잘 쓸 수 있는 스탯인데 파티에 니콜, 트리거 전용 엔진 뭐 이런 것들이 들어와 있다라고 하면은 비추천돼요. 자, 그리고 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카오스 메탈 4세트 말씀드렸던 것처럼 쓸 수가 있는데 굳이 내가 침식 메커니즘을 적극적으로 쓰지 않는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그때는 딱다 4 같은 거 쓸 수 있고요. 여기에 추가적으로 호르몬 4세트도 쓸 수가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이제 엔진 같은 경우에는 전용 엔진 쓰는 게 좋은데 전용 엔진 없다 그러면은 이블린 엔진 쓰는 거 괜찮고요. 자, 그리고 대체 엔진 2순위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휴고 엔진, 왜냐면은 치피 5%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이렇게 쓰시면 되고 그 외 치확 확보, 치확 부족 상태 같은 경우에는 앞서 다른 캐릭터 말씀드렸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은 하루마사입니다. 하루마사도 당연히 공 치확 치피를 잘 챙겨주면 되는데 하루마사는 좀 특별한 게 있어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배기 공격 관련해서 25%의 치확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배기 공격을 할 때만 발동을 해요. 그리고 이 배기 공격할 때 치명타가 잘 터져야 이 얘기라는 스택을 받아서 또 추가적으로 치명타 피해가 증가합니다. 그래서 하루마사는 배기 공격할 때 치확 100%를 만드는 게 중요하다. 대신 이건 배기 공격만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뭐 강특, 필살기는 적용이 안 돼요. 그래서 이 강특과 필살기에도 내가 치명타를 잘 터뜨리고 싶다고 하면은 이 배기 공격 기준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겠지만 추가적인 치확을 좀 더 맞춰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하루마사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좀 MZ하게 최근 세팅으로 가려면은 그림자 4세트 많이 씁니다. 아무래도 이 썬더메탈 4세트는 감전이라는 조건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디스크를 그림자에 많이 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하루마사 추천 스탯은요. 공격력 2800에서 3200 정도 맞추시면 되고요. 치확은 43에서 53% 그림자 썼을 때 그리고 전용 엔진 쓰고 있을 때를 말씀드린 겁니다. 그리고 파티에 니콜 풀돌파가 들어가 있다 했을 경우에는 또 치확 15% 요거 고려해가지고 세팅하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 적어놓은 그림자 4세트 치확 12%는 여기 포함된 겁니다. 치피는 160에서 170을 권장드리는데 욕심나시는 분들은 180까지 그 이상도 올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요 정도까지 목표로 세팅하시면 되겠고 관통을 상당히 잘 쓰는 친구입니다. 근데 앞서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니콜, 트리거 전용 엔진 뭐 이런 친구들은 쓴다라고 그러면은 관통을 안 챙기시는 게 좋고, 만약에 리나랑 쓴다 그럴 경우에는 리나는 또 관통을 잘 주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관통 써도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최근에는 그림자 4세트를 많이 쓰고요. 근데 내가 썬더메탈 4세트가 너무 좋아, 옛날 파밍해 놓은 거를 버릴 수가 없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썬더메탈 써도 되는데 그 대신 감전 유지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파티에 트리거, 리나 이런 친구들로 이 감전을 잘 유지해 줄 수 있도록 전기 속성 캐릭터 3명을 편성해서 방부 같은 경우에도 플러그브라든가 이런 걸 써가지고 감전을 상시 유지할 수 있게 이렇게 관리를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그냥 on-field에서 좀 편하게 쓸래 하시는 분들은 딱따구리 4세트도 활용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엔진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본인 전용 엔진 쓰는 게 좋습니다. 근데 요 밑에는 똑같아요. 이블린 엔진, 휴고 엔진 써도 되고요. 뭐 영어 MB 엔진 다 쓸 수가 있습니다. 갖고 있는 엔진 중에 가장 좋은 옵션 골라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은 OP인데요. OP는 좀 독특하죠. 이 친구는 유일한 off-field 강공 딜러입니다. 그리고 에너지 회복을 챙겨야지 도움이 되는 그런 캐릭이에요. 그래서 보면은 공치확 치피에다가 에너지 회복까지 하이라이트가 들어와 있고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그림자 4세트 전용 엔진이 있을 경우에는 상당히 공격적인 세팅도 가능하고 딜도 잘 나옵니다. 그래서 명전이신 분들은 다른 supporting 하는 세팅보다는 그림자 4세트를 우선 챙기는 걸 추천드려요. 나머지 두 디스크는 에너지 회복을 도와줄 수 있는 스윙 재즈나 달빛 요거 두 개 중에 세팅하시면 됩니다. 이제 OP 같은 경우에는 6번에 에너지 자동 회복을 꼭 껴주셔야 얘가 요구하는 수치를 맞출 수가 있어요. 요 부분은 꼭 참고해 주시고요. 자, 권장 스탯은요, 공격력 2600에서 2800 정도 맞추시면 되고요. 그리고 치확은 43% 전용 엔진 기준입니다. 대체 엔진일 경우에는 블라 블라 앞에서 말했던 거 똑같아요. 자, 치피는 120에서 140%를 권유드리고요. 150% 목표로 잡으시면 됩니다. 내가 OP가 애정이라고 하면은 더 깎아가지고 더 올릴 수 있어요. 관통은 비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이 친구가 전용 엔진을 꼈다라 그러면 여기서 방어력 무시 능력이 있고요. 그리고 이 친구는 파티원 중에 여진 공격을 하는 친구들에게 또 방어력 무시를 줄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그리고 OP는 웬만하면 파티 편성할 때 트리거랑 좀 많이 편성을 합니다. 왜냐면은 트리거랑 세트예요. 이 트리거랑 OP랑 정말 잘 어울려요. 그러다 보니까 또 트리거가 전용 엔진이 있으면은 방어력 감소를 넣어버리죠. 그래서 OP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관통률을 많이 챙기지 않고 5번에는 공격력을 챙기면서 혹은 뭐 불피증을 챙기면서 부족한 스탯을 좀 더 챙긴다. 근데 OP는 피증 스탯이 좀 많아요. 스스로 챙겨가는 게. 그래서 웬만하면 5번에 공격력 챙기는 것을 좀 추천드립니다. 그래야 공컨 맞추기가 좀 좋아요. 추천 디스크 말씀을 드리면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림자 4세트 쓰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딜러 세팅하는 거 정말 추천드려요. 특히 명전 쓰신 분들은 무조건 그림자 4세트, 6번에 에웨 쓰시는 것도 말씀드렸고, 자, 그 대신 내가 엔진이 없어. 그래서 공격적인 성능이 최대한 맥시멈으로 안 나와. 그러신 분들은 서포터로도 활용 가능한데요. 서포터로만 쓸 거면 뭐 고요 4셋 같은 거, 아니면 뭐 요즘엔 잘 안 쓰긴 하는데 뭐 스윙 4셋 같은 거, 아니면 뭐 원시펑크 4셋 같은 거, 뭐 이런 거 주면서 세팅도 가능은 합니다. 근데 저는 웬만하면 그림자 4세트로 서포터 세팅보다는 그냥 딜 세팅하는 거, 전용 엔진이 없다고 하더라도 추천을 좀 드리기 때문에 쓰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추천 엔진, 전용 엔진 쓰는 게 당연히 가장 좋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블린 엔진 쓰시면 됩니다. 이블린 엔진이 정말 괜찮아요, 이 OP한테. 그래서 꼭 이거 있으시면 쓰시고, 그 다음에 뭐 나머지는 똑같습니다. 다만 이제 서포터로만 쓴다면 에너지 회복 옵션을 위해서 지원 쪽에 있는 엔진을 갖다가 쓸 수도 있어요. 공격적으로 쓰지 않고 정말 내가 supporting으로만 쓴다 라고 했을 경우에는 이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시드입니다. 시드도 공격력, 치확, 치피 요거 3개 잘 챙겨주시면 되겠고요. 시드는 뭐 본인 교복이 있죠. 여명 4세트 요거 입혀주시면 돼요. 자, 시드 추천 스탯은요, 공격력 2800에서 3200인데 요것보다 조금 더 올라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보옵션 잘 챙기고 하는 경우에는 뭐 3300, 3400까지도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요. 참고하시고, 치확은 전용 엔진 있으면 85%까지 맞출 수 있고 전용 엔진이 없으면 100%까지 챙겨야 되는 캐릭이에요. 근데 전용 엔진이 없을 경우에 혹은 대체 엔진에서도 치확 있는 엔진이 없다 그랬을 경우에는 치확 100% 만든다고 올리지 마시고 치확을 한 80 정도까지, 한 70에서 80 정도까지 걸쳐놓고 그냥 치피랑 공격력 밸런스를 잡는 게 좋습니다. 이 젠레스존제로가 치확을 잘 챙기는 게 좋고 또 챙길 수 있게끔 디스크나 엔진에서 도와주다 보니까 보통 치확 100%를 추천드리는 거지 무조건 치확 100%를 맞추는 게임은 아니에요. 그래서 권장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외에 파티 조합이라든가 이런 걸로 좀 커버할 수 있는 부분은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치명타 피해는 130에서 140 정도를 노리시고 목표는 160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관통 같은 경우에는 비추천하는 캐릭터입니다. 트리거 전용 엔진 세팅한 트리거나 쓴다라고 하면 더더욱 더 비추천이에요. 왜 비추천을 하느냐? 방어력을 20% 무시한다 이런 능력이 있고요. 돌파하면 또 돌파 능력에 또 방어력을 무시한다 이런 능력이 있기 때문에 시드 같은 경우에는 관통률 쓰지 말고 공격력이나 전기속성 피해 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추천 디스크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명 4세트에다가 조합하시면 되겠고요. 딱다사도 쓸 수는 있습니다. 언제나 뭐 딱다, 호르몬 이런 거는 그냥 막 갖다 쓸 수가 있기 때문에 가장 어울리는 거는 여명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엔진 같은 경우에는 전용 엔진 쓰시면 되고요. 전용 엔진 없으면 뭐다? 똑같습니다. 강공 애들은 요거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영호 MB입니다. 영호 MB 같은 경우에도 공치확 치피 잘 챙겨주시면 되고요. 그림자 4세트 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MB 공격력 2800에서 3200 정도 맞추는 거 추천드리고요. 치명타 확률 명전 기준 78%를 챙기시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MB를 2돌파를 했다. 그럼 2돌파 MB는 치확 12%를 추가로 얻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66%까지 대기실 요구치가 내려옵니다. 치명타 피해는 전용 엔진을 썼을 경우에는 전용 엔진에서 기본 치명타 피해를 많이 줘요. 그래서 160에서 180까지 좀 노려볼 수가 있고 200까지도 노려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전용 엔진 없으면 이만큼 챙기기 어려워요. 예를 들어서 이블린 엔진을 쓴다. 그러면 이렇게까지는 못 챙깁니다. 이런 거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관통률은 참 잘 어울리는 캐릭이에요. 근데 보통 MB는 누구랑 쓴다? 트리거랑 쓴다. 그리고 요즘에는 OP까지 쓰죠. OP가 여진 공격하는 애한테 방어력 무시 능력 주고요. 트리거 전용 엔진에 방어력 감소 능력이 있기 때문에 관통률을 안 씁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시드랑 써. 그래서 시드랑 MB를 쓰는데 가운데 심지어 뭐 아스트라나 뭐 이런 친구를 쓴다. 그랬을 경우에는 관통 괜찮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 관통률이라는 거는 내가 파티 조합을 어떻게 하느냐, 방어력 감소 무시 능력과 겹치느냐, 요거를 항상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추천 디스크는 딴 거 없습니다. 그림자 4세트 무조건 써주시고 남은 스탯 채워주시면 됩니다. 엔진 같은 경우에는 전용 엔진 쓰시는 게 당연히 가장 잘 어울리고요. 없을 경우에 뭐다? 이블린 휴고 쓰면 된다. 그리고 하루마사 엔진 같은 경우에도 잘 쓸 수가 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엔진 쪽은 한번 홀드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우리 뚠뚠상어 엘렌인데요. 엘렌 같은 경우에도 공치확 GP 잘 챙겨주시면 되고, 이 친구는 관통을 또 잘 쓰는 친구이기 때문에 관통률도 많이 챙겨주면 좋습니다. 자, 저는 일단 극지메탈 4세트로 옛날에 세팅해놓고 지금 업데이트를 안 했어요. 요즘에 새롭게 파밍하시는 분들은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여명 4세트 파밍하는 게 효율이 좋습니다. 그리고 엘렌 같은 경우에는 관통을 정말 잘 받는 친구이기 때문에 보고 2세트 같은 것도 활용도가 좋아요. 자, 엘렌 추천 스탯은요, 공격력 2800에서 3200 챙기시면 되고요. 상황에 따라 변동될 수 있다라는 거. 치확은 기본적으로 전용 엔진만 쓴다면은 80%를 대기실에서 챙기시면 되는데 여러가지 조건이 좀 붙습니다. 뭐 니콜하고 쓴다고 하면은 치확 15% 니콜 풀 돌릴 때 줄 수가 있으니까 이거 체크하셔야 되고, 만약에 파티 내가 소호카쿠로 쓴다. 근데 소호카쿠가 내 맘대로 게임으로 써. 그럼 이거 같은 경우에도 체크해 볼 수가 있고요. 만약에 내가 엘렌을 1돌파를 했어. 그럼 1돌파에서 또 치확 12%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1돌파 엘렌의 전용 엔진을 쓴다. 그럼 68%인 거예요. 거기에 이런 조건들이 붙는다. 그래서 항상 파티 조합에 따라서 계산을 하셔야 됩니다. GP 같은 경우에는 150에서 160 정도 챙기시면 되고 180을 목표로 세팅하시면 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엘렌은 관통을 정말 잘 쓰기 때문에 5번의 관통률 줘도 좋아요. 근데 앞에서도 쭉 말씀드렸지만 뭐 니콜 트리거 전용 엔진에다가 엘렌은 휴고 전용 엔진도 잘 쓸 수가 있어요. 그로기 타임에 엘렌이 딜을 본다. 예를 들어서 엘렌, 라이터, 리카운 뭐 이런 식으로 써가지고 그로기 타임을 많이 보는 조합이다. 이랬을 경우에는 엘렌 전용 엔진보다 휴고 전용 엔진이 value가 더 높아지는 구간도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휴고 엔진을 주고 엘렌을 쓴다 라고 했을 경우에는 5번에 관통 챙기시는 거 비추천입니다. 근데 나는 막 리나 같은 친구랑 쓸 거야. 좀 옛날 조합이긴 한데 엘렌의 리카운 리나 이렇게 쓰거나 뭐 엘렌의 뭐 라이터 리나 뭐 이렇게 쓴다라고 하면은 또 리나가 관통률을 많이 주죠. 그랬을 경우에는 보고 2세트까지 이용해서 관통을 최대한 많이 끌어올리는 게 효율이 상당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추천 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딱다 4세트 여태까지 많이 세팅을 왔죠. 근데 최근에 나온 여명 4세트 써도 괜찮습니다. 업그레이드 느낌이에요. 둘 중에 뭐가 더 괜찮냐 라고 하면은 취향만 잘 맞출 수 있다라고 하면은 여명 4세트가 파밍하는 효율은 훨씬 좋습니다. 왜냐면 딱따구리 같은 경우에는 옆에 소울록이라는 쓰레기가 나와요. 소울록은 지금 그냥 나오면 무조건 갈아야 돼요. 그래서 소울록과 같이 나오는 딱따구리보다는 여명을 파밍하면서 요 옆에 나오는 달빛 디스크 요런 걸 또 응용할 수가 있으니까 이제 막 세팅을 한다 하시는 분들은 여명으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엘렌 엔진 같은 경우에는요, 전용 엔진 쓰는 게 좋기는 한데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로기 타임 딜러로 쓴다 라고 했을 경우에는 휴고 엔진 써도 전용 엔진만큼이나 상당히 좋습니다. 만약에 내가 휴고 엔진이 없다, 전용 엔진도 없다 했을 경우에는 또 이블린 엔진이고요. 그리고 이블린 엔진 없을 경우에는 요 밑에 있는 내용 읽어보시고 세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은 S급 픽업 강공 캐릭터들에 대한 이잘키 알아봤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게 여러분들께서 무조건 맞춰야 되는 스탯은 아닌데 그래도 이런 방향성을 가지고 가시면 좋다라는 내용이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외에 뭐 이상, 명파 이런 캐릭터들은 별도 영상에서 제가 다룰 예정이니까 해당 영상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A급 그리고 상시 딜러들 같은 경우에도 또 다른 영상에서 다룰 예정입니다. 그래서 궁금하시면 각각의 영상들 찾아가서 한 번씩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혹시 오늘 영상 여러분들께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멤버십과 하입도 가능하시다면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저는 또 그럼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유바.
Burn in the night like wildfire. Find me in the great unknown, I'm following the stars. Swear I will run until I run out of air in my lungs. Fighting for the ones that are lost in the hollow. I know it's hard to see the end. I know it's hard to see the end. Inside the hollow we began.